지하 1층에 지상 5층 건물인데요. 거기다 땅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근데 매매가가 놀라지 마세요. 자주식 주차가 가능해서 이렇게 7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하 주차장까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어서 여기가 이제 사무실로 거의 대부분 임대되어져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역세권이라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성심당까지가 도보 5분 거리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성심당에서 빵 사들고 건너편에 이제 우리들 공원 쪽, 이쪽 이용을 많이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배롱나무 차인숙 대표입니다. 오늘은 중구청역의 도보 4분 거리의 초역세권이고요. 거기다가 중구청까지는 도보 2분 거리의 빌딩입니다. 지하 1층에 지상 5층 건물인데요. 거기다 땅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근데 매매가가 놀라지 마세요. 17억 2천만 원입니다. 보실까요? 이게 오늘의 꼬마 빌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도로의 통행량이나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지역이고요. 앞에 2차선 도로 접해져 있는 도로 폭은 약 한 15m 정도 되는 그런 빌딩입니다. 왼쪽으로는 저희가 대전의 상징인 성심당하고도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중구청이 바로 도보 1, 2분 거리에 중구청이 위치해 있어요.
네. 해당 빌딩을 밖에서 보면은 규모가 작을 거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 내부로 들어가면 생각보다 큰 빌딩의 규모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가 대지가 96평에다가 일반 상업지역이에요.
네.
네, 그래서 땅도 이제 네모 직사각형 형태의 반듯한 예쁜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토지평가 같은 경우도 상당히 높게 나오는 그런 지역입니다.
차 대표님, 여기는 그러면 주차가 몇 대가 가능한가요?
네, 주차는 자주식으로 해서 7대가 가능하고요. 자주식 주차가 가능해서 이렇게 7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하 주차장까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차 주차하고서 바로 짐 같은 거 이동하고 뭐 그러기에 딱 좋죠.
네.
비 오고 할 때 특히.
네, 맞습니다.
네.
네, 갑시다.
엘리베이터 타보시죠.
엘리베이터도 보니까 네, 최근에 교체된 걸로 보이네요.
네, 그래서 최근에 교체돼서 엘리베이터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5층 먼저 올라가 보실까요?
네, 5층부터 한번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5층이고요.
네, 대전 여성자활지원센터에서 임대 중이고요.
네.
네, 사무실로 임대 중입니다.
5층까지 와봤으니까 옥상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상에 뭐 방수 상태나, 네,
방수도 아주 깔끔한데요? 방수도 깔끔하고 이렇게 보면은 지금 대흥동이 공시지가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규모의 빌딩이 17억대에 나왔다는 거는 정말 저렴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일반 상업지역이에요, 여기가.
그렇죠.
거기다 땅이 작은 것도 아니거든요.
대흥동은 거의 엘리베이터가 안 들어가 있는 저가의 빌딩들이 가끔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엘리베이터까지 들어가 있는 이 정도 규모의 빌딩이 17억이라고 하니까 정말 저희들한테는 괜찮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대흥동에서 이제 한 3층 정도 건물? 이런 게 엘리베이터 없이 해서 토지가로 나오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엘리베이터 되어 있고 임대가 거의 만실 수준으로 차 있는데 10억대 건물이라는 게 사실 흔치 않은 건물이거든요. 옥상은 이렇게 방수 상태나 이런 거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쾌적합니다. 계단 쪽도 쾌적하고.
네, 그리고 창문도 옛날에 이렇게 약간 돔형식의 창문들을 많이 쓰셔갖고 사실 요즘에는 건축비 많이 들어서 이렇게 잘 안 쓰시거든요. 여기 천장, 여기 한번 창문 비춰봐 주시겠어요?
그렇죠. 네.
아치형으로 창문을 이쁘게 뽑아서 외관에서 봤을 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복도가 환하고 채광이 좋죠?
4층은 지금 한 개 호실은 사무실로 임대 중이고요.
네.
그리고 한 개 호실은 이렇게 공실로 되어 있어서 직접 쓰실 분들이 사옥으로 사용하시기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2층은 회계 사무실로 해서 두 곳 다 이렇게 이용 중에 있고요.
네. 네. 근데 전체적으로 대흥동의 7억대 건물치고는 계단도 그렇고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고 거기다가 자주식 주차가 7대가 가능한 이 정도 규모의 빌딩을 찾기란 쉽지 않죠?
네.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공실이 4층 일부 호실 제외하고는 다 만실인 상태예요.
네. 그렇죠.
공실률이 거의 뭐 한 10%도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정도면 상당히 임대 면에서도 뛰어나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거기다가 약간의 컨설팅만 한다면 좋은 수익률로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그런 빌딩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1층에는 식당이 앞면에 한 개, 후면에 한 개에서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여기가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역세권이라는 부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중구청역까지 도보 4분으로 초역세권이거든요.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어서 여기가 이제 사무실로 거의 대부분 임대되어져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역세권이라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차 대표님, 그러면 지금 앞에 이 보이는 2차선 도로가 어떤 도로인가요?
네. 네. 요 도로가 우리들 공원이라고 대흥동에 이제 유명한 문화 공연이 많이 일어나는 곳이거든요.
네.
그쪽에서부터 연결된 먹자상권 라인이에요.
네.
그래서 먹자상권으로 연결돼 있어서 우리들 공원 도보 2분 정도 걸리고요.
도보. 네.
대전하면 가장 많이들 아시는 성심당.
성심당?
예, 그렇죠.
네네, 그렇죠.
성심당까지가 도보 5분 거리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성심당에서 빵 사들고 건너편에 이제 우리들 공원 쪽, 이쪽 이용을 많이 하시죠.
네. 음.
그럼 이쪽은 그래도 상당한 번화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중구청과 우리들공원 사이에 끼어 있는 곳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중구청 근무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여기 앞에 보이시는 큰 건물이 이제 국민건강보험공단 대전 중부지사가 들어가 있고, 예, 저희 건물 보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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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도보 1분 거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쪽에서 오는 수요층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 상권들을 많이 이용하시죠.
음,
그리고 중구청과 가깝기 때문에 사무실 임대 수요도 많은 편이고요. 여기가 장점 중에 하나가 아까 건물 사무실 잠깐 일부 보셨는데 건평이 73평이나 돼요.
네. 네. 오.
네, 그래서 사무실 놓기 참 좋은, 예, 곳이고, 또 사옥으로 사용하시기에 한 층 정도를 이제 아예 명도 진행을 해서 사옥으로 사용하시기도 좋습니다.
네. 아, 그럼 건축 면적이 거의 70평이 넘는다는 얘기인가요?
네, 73평 정도 돼요.
아, 네.
한 층의 건축 면적이. 네.
그러면 다양한 용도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빌딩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중구청의 많은 인허가 부분이나 이런 거 하셔야 되는 뭐 회사라든가 이런 데서 사옥으로 사용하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사업뿐만 아니라 주변의 상권을 보면 수익률 높은 건물로도 얼마든지.
그렇죠. 네, 그래서 저렴하게 구입해서 한 층 정도는 사옥으로 이용하고 나머지는 공실 없이 임대 수요를 노리실 수 있는 아주 좋은 빌딩이라고 저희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네, 건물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대지 면적은 95.89평, 연면적은 414.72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72.82평에 지하 1층, 지상 5층 건물입니다. 용적률은 353.61%, 건폐율은 75.94%입니다. 승강기는 한 대가 가능하며 주차는 자주식으로만 7대가 가능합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2년 10월 26일입니다. 임대 현황은 4층 일부를 제외하고는 모두 만실이고요. 매매가 17억 2천만 원에 보증금 1억 1천만 원에 대출은 9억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실투자금 7억 1천만 원입니다. 월 임대료는 만실 기준 604만 원이고요. 월 이자를 제외한 순수익은 304만 원입니다. 매매가 17억 2천만 원입니다.